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 하나 공부합니다. 요 백돌을 잡는 문제인데요. 자, 일단 여기가 뭐 한집 모양이 있고 여기도 좀 길어서 좀 살기가 쉬워 보이긴 하지만 약점을 추궁해야 되겠죠. 가장 눈에 들어오는 약점은 이제 요 자리인데요. 자, 요 자리를 백이 뒤로 물러서서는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이걸 따내더라도 이게 먹여치면 집이 안 나죠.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자, 이런 문제에서 모양에서 이제 이렇게 빠지는 게 맥점이죠. 자, 백이 이렇게 잡으러 오면은요. 자, 이제 이 두 점은 살릴 수가 없지만 이렇게 단수를 쳐봅니다. 딸 수밖에 없겠죠. 또 여기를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이쪽을 좀 자충을 이용해서 잡겠다는 뜻인데요. 백이 이제 어딘가 이렇게 두게 되면은 또 가만히 메꿔 놓습니다. 자, 자충 때문에 여기 둘 수가 없죠. 두 점을 때릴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은 옥집 옥집이니까 백돌이 잡혔죠. 자, 일단 이 모양이 정답도이긴 한데요. 수순이 조금 잘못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이 장면에서 이제 백이 배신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막았는데 그때 가만 요거를 때리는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제는 뭐 이런 데 두는 것은요. 이번에는 이렇게 두 점을 잡고요. 여기 단수를 칠 때 요거를 때리게 되면은 이 모양은 패의 형태가 되었죠. 또 더 거슬러 올라가서요. 이 장면이 또 다른 수가 있을까요? 흑이 여기를 뭐 여기는 여기 두었을 때, 자, 이쪽 어디를 두는 것은 이제 꼬부리면서 양자충으로 잡힙니다. 그래서 요 점 여기까지 와서는 어쩔 수 없이 잡고 단수에 따내면서 이제 패를 버텨야 되는데 백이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겠습니다. 이 장면에서 이 자충도 해놓지 않고 가만히 있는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빠지면요, 가만히 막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하게 집이 났죠. 물론 이제 이쪽은 잡힙니다만은 이쪽 여기 절반 이상을 살릴 수가 있는 형태가 되죠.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것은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겠죠. 자, 여기서 이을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두면서 결국 이렇게 패로 버틸 수밖에 없습니다. 뭐 결국 돌고 돌아 패가 나는 형태가 되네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였습니까? 백돌을 잡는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를 두었을 때 이 장면에서건 이 장면에서건 여기를 때리는 수가 급소였죠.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입니다. 자, 여기는 첫 수를 먼저 여기를 두 점으로 키워 죽이는 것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두 점을 버리고서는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무조건 때려야 됩니다. 자, 이걸 해놓고 끼웁니다. 자, 밑에서 받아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단수 쳐야 되겠죠. 요러고 빠지게 되면은 정확히 아까 자충을 이었던 모양이 나옵니다. 오른쪽 안 되죠. 왼쪽 잡을 때 이렇게 갖다 메꿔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조심하실 거는요. 뭐 아무데나 두면 되겠죠. 이렇게 두는 것은 백이 이렇게 보강을 해버리면 자충이 안 되죠. 반드시 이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뭐 이렇게 두는 것은 여-, 여기가 연단수 모양이 되니까 잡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따는 건 여기 막아서 역시 못 들어가죠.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뭐 이걸 해소를 하더라도 여기 단수를 치면 어차피 있지를 못하니까 결국 여기서는 집이 나질 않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손이 먼저 끼우기가 쉬운데요. 여기를 두 점으로 키우고 끼워서 요렇게 되었을 때 딱 갖다 놓게 되면은 결국 여기 자충이 되면서 집이 안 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백돌이 잡힙니다. 자, 오늘 문제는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